자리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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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옳지. 손, 옳지. 엄지 돌아. 앉아. 하우스. 엄지 이리 와. 엄지 하우스. 옳지. 이리 와. 옳지. 앉아. 엎드려. 빵. 옳지. 엄지 앉아. 엄지 턱. 엄지 코. <laughs> 엄지 인사. 엄지 인사. 엄지 인사. 옳지. 엄지 이리 와. 엄지 하우스. 옳지. 옳지, 잘했어요. 엄지 이리 와. 앉아. 턱. 음, 앉아. 턱. 아니, 아니. 턱. 손. 돌아. 옳지. 엄지 하우스. 옳지. 옳지, 잘했어요.